이번 동작은 킥 백 동작입니다. 다리를 차 올리는 동안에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골반을 잘 고정해주기 위해서 복부 힘을 잘 주셔야 하는 동작입니다. 자, 의자가 이렇게 낮은 쪽이 있고 높은 쪽이 있는데요. 저는 약간 높은 쪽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상체 높이를 좀 낮춰서 낮은 쪽을 이용해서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의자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사십오 도보다 조금 낮게 숙여주세요. 그다음에 배에 힘을 완전히 주시고요. 몸이 그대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가능하면 유지해 주세요. 고개가 너무 떨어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게 턱을 가볍게 당기고 배에 힘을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왼쪽 다리부터 뒤로 그대로 뻗어줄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뒤로 뻗어주세요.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뻗어주는 동안에 골반을 최대한 제자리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제자리에 들어왔다가 힙 근육을 이용해서 뒤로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호흡은 마시고 내쉬면서 힙 자극을 느끼시고요. 당겼다가 뻗었다가 당겼다가 뻗었다가 당겼다가 뻗었다가. 동작은 매우 간단하지만 한 관절만 쓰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기 때문에 힙을 느끼기가 쉽고요. 중요한 것은 다리를 들 때 허리를 이렇게 꺾어서 허리로 하지 않게 최대한 배에 힘을 주시고 여기 접혀있는 고관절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쭉 뒤로 들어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올 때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게, 허리 꺾이지 않게 최대한 집중하면서 배에 힘을 주고요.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한쪽에 열다섯 개씩 하실 거거든요. 내쉬면서 들어 올리고 배에 힘을 주세요. 자세 유지하기 위해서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나 더 내려주고, 지금 몇 개 안 했는데 여기 주변이 지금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고 엉덩이도 뻐근한 느낌이 오고 있거든요. 배에 힘 주고 반대쪽 다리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그대로 들어주세요. 허리 가볍게 펴고 골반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내렸다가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힙 자극을 느끼면서 높게 뒤로 차 올려주세요. 후, 호흡을 마시고 배에 힘을 주고 자세 그대로 유지하고 두 개만 더 해볼게요. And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힙 자극을 느끼면서 쭉 들어 올려주세요. 배에 힘을 주셔서 골반이 뒤집어지거나 하지 않게 제자리에 있으셔야 힙 자극을 잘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제자리. 지금 몇 번, 채 열다섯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엉덩이가 지금 집중적으로 자극이 오고 있거든요. 자, 오른쪽 열다섯 번, 왼쪽 열다섯 번, 총 삼 세트 진행해 주세요.